안녕 여러분, 제이포니의 메리예요. 오늘 소개할 키트는 바로 제이포니 DIY 키트 스마일 햇님이에요. 달콤한 사탕 파츠들과 귀여운 햇님, 통통 튀는 과일 데코가루까지 봄이 생각나는 키트랍니다. 키트를 열어볼게요. 크림은 가장 잘 어울리는 주황, 연노랑, 화이트를 가져왔어요. 키트에는 크림이 두 개만 들어가 있어서 화이트를 추가해서 가져왔어요. 데코 파츠와 가루, 깍지 3개가 들어있어요. 홈페이지에 있는 그대로 만들어 볼게요. 깍지는 눈꽃 깍지를 사용해 줄게요. 깍지를 끼워주고 주황색 데코크림을 먼저 사선으로 파이핑해주세요. 그 다음은 연노랑 크림을 파이핑해주고 화이트 크림도 사선으로 파이핑해주세요. 주황, 연노랑, 화이트 순으로 번갈아 가면서 파이핑 해줄게요. 케이스의 깍지를 꾹 누르고 파이핑 해주세요.
이렇게 파이핑이 끝났어요. 이제 데코 파츠와 가루를 올려 케이스를 꾸며볼게요. 데코 파츠를 먼저 올려주고 데코 가루로 파츠 사이사이 빈 곳을 꾸며줄게요. 이렇게 다 꾸며보았어요. 오늘은 카메라 구멍 부분에 크림이 따로 붙지 않아 이대로 하루 이틀 정도 말려줄게요. 짜잔! 제이포니 DIY 키트 스마일 햇님이 완성되었어요. 귀여운 햇님꽃 파츠와 통통 튀는 과일 데코가루, 데코크림의 색 조합까지 쨍한 봄이 생각나는 케이스예요. 그럼 우리는 다음 키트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!